십이월 첫 주 월가의 운명을 바꿀 경제 지표가 쏟아집니다. 이번 주 데이터만 잘 잡아도 나스닥 국채 메가테크 방향이 한눈에 보입니다. 놓치면 연말 랠리 마지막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월요일엔 건설지출과 아이에스엠 제조업지수, 화요일엔 신규 일자리, 수요일엔 민간 고용서비스 피엠아이, 금요일엔 고용보고서까지 이번 주에 몰려 있습니다. 특히 연준 에프오엠씨가 십이월 회의 전 마지막 인플레 고용 데이터를 확인하는 구간이라 변동성 확대가 예상됩니다. 고용임금이 강하면 금리 인하 기대 약화, 반대로 둔화되면 빅테크 성장주 랠리가 촉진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십일월 강세가 컸기 때문에 기관 rebalancing과 이익 실현 매물이 동시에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한국 십이월 첫 주엔 수출물가 성장률 경상수지가 전부 발표됩니다. 공모주 청약도 대세 성장 산업 위주로 몰려있어요. 월요일엔 십일월 수출무역지표, 밤엔 소비자물가 씨피아이와 국채 입찰, 화요일엔 삼 분기 지디피 최종치가 발표됩니다. 목요일엔 경상수지까지. 수출 경상수지가 흑자라면 원화 수출주 수급이 유리해지고 물가가 안정적이면 금리 추가 완화 기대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특히 페스카로, 리브스메드, 세미파이브 등 이차 전지 반도체 아이티 성장주가 일제히 청약에 나와서 코스닥에서는 단기 테마주 움직임이 포인트입니다. 미국의 고용보고서, 한국의 성장률과 공모주 이번 주 데이터와 이슈만 잘 보면 다음 한 달 투자 전략이 결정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